일 번 문제. 일 번 문제는 십칠 년 사 회, 이십일 년 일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관리자를 정수 이상으로 증원 교체 임명할 수 있는 사유 세 가지를 쓰시오. 해당 답안은 네 가지이나 세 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사업장의 연간 재해율이 같은 업종의 평균 재해율의 두 배 이상인 경우, 두 번째로는 중대재해가 연간 두 건 이상 발생한 경우, 단 해당 사업장의 전년도 사망만인율이 같은 업종의 평균 사망만인율 이하인 경우는 제외한다. 세 번째로는 관리자가 질병이나 그 밖의 사유로 삼 개월 이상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경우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해당 사업장의 중대재해를 대비하여 관리하자 해중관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십칠 년 사 회, 이십일 년 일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관리자의 업무 네 가지를 쓰시오. 단, 그 밖의 안전에 관한 사항으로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사항은 제외하시오. 해당 답안은 아홉 가지이나 네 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업장 손해점검 지도 및 조치 건의, 두 번째로는 위험성 평가에 관한 보좌 및 지도 조언, 세 번째로는 업무 수행 내용의 기록 유지, 네 번째로는 산업재해에 관한 통계 유지 관리 분석을 위한 보좌 및 지도 조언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사위한테 업무를 맡겨 산업재해를 예방하자 사위업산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는 십팔 년 일 회, 이십일 년 일 회, 이십이 년 이 회, 이십삼 년 일 회 총 십 년간 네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실시해야 하는 안전보건교육 중 근로자의 교육시간에 관련된 다음 보기의 빈칸을 채우시오. 먼저 정기교육은 사무직 종사 근로자는 매반기 여섯 시간 이상이 되겠고, 두 번째로 채용시 교육, 일용 근로자 및 근로계약 기간이 일주일 이하인 기간제 근로자는 교육시간이 한 시간 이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은 건설 일용 근로자 네 시간 이상이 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는 십칠 년 일 회, 이십일 년 일 회, 이십삼 년 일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이동식 크레인의 종류 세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트럭 크레인, 두 번째로는 전지형 크레인, 세 번째로는 험지형 크레인, 네 번째로는 트럭 탑재형 크레인, 마지막으로는 크롤러 크레인이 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는 십오 년 일 회, 십육 년 사 회, 이십일 년 일 회, 그리고 작업형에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잠함, 우물통, 수직갱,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건설물 또는 설비의 내부에 굴착 작업을 하는 경우에 사업주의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산소 결핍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산소의 농도를 측정하는 사람을 지명하여 측정하도록 할 것. 두 번째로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오르내리기 위한 설비를 설치할 것. 세 번째로는 굴착 깊이가 이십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해당 작업 장소와 외부와의 연락을 위한 통신설비 등을 설치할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산소 결핍된 근로자를 구하기 위해 굴착한다. 산근굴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는 십육 년 이 회, 이십 년 이 회, 이십일 년 일 회, 이십사 년 이 회, 그리고 작업형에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 등 차량계 건설기계 운전자가 운전 위치를 이탈하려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포크, 버킷, 디퍼 등의 가-, 장치를 가장 낮은 위치 또는 지면에 내려둘 것. 두 번째로는 원동기를 정지시키고 브레이크를 확실히 거는 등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 등 차량계 건설기계의 갑작스러운 이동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할 것. 세 번째로는 운전석을 이탈하는 경우에는 시동키를 운전대에서 분리시킬 것. 단, 운전석에 잠금 장치를 하는 등 운전자가 아닌 사람이 운전하지 못하도록 조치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포크를 원하는 운전자, 포원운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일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중량물 취급에 따른 작업계획서 작성 시 포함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해당 답안은 추락, 낙하, 전도, 협착, 붕괴 위험을 예방할 수 있는 안전대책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앞글자만 따서 추낙, 전엽붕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일 회, 이십사 년 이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기계기구 안전인증 고시상 다음 보기의 설명에 해당하는 용어의 명칭을 쓰시오. 크레인의 권장하중에서 훅, crab 또는 버킷 등 달기구의 중량에 상당하는 하중을 뺀 하중을 말한다. 다만 지브가 있는 크레인 등으로서 경사각의 위치, 지브의 길이에 따라 권상 능력이 달라지는 것은 그 위치의 권상하중에서 달기구의 중량을 뺀 하중 가운데 최대치를 말한다는 정격하중이 되겠습니다.
구 번 문제. 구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일 회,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명예산업안전감독관의 업무 네 가지를 쓰시오. 단, 그 밖에 산업재해 예방에 대한 홍보 등 산업재해 예방 업무와 관련하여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업무는 제외하시오. 해당 답안은 아홉 가지이나 네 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산업재해 발생에 급박한 위험이 있는 경우 사업주에 대한 작업 중지 요청. 두 번째로는 안전보건의식을 북돋우기 위한 활동 등에 대한 참여와 지원. 세 번째로는 법령 및 산업재해 예방정책 개선 건의. 마지막으로는 근로자에 대한 안전수칙 준수 지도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때 산업안전보건법으로 근로자를 지키자 산안법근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 번 문제. 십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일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는 콘크리트 타설 시 거푸집 측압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 대한 설명일 때 틀린 것을 골라 번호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외기의 온습도가 낮을수록 측압이 낮다는 틀린 내용으로 외기의 온도가 높을수록 습도가 낮을수록 측압이 낮습니다. 이 번에 진동기를 사용해 다지면 측압이 올라간다는 옳은 내용, 삼 번에 슬럼프치가 낮으면 측압이 낮다도 옳은 내용, 사 번에 철근 배근이 많으면 측압이 높다는 틀린 내용으로 철근 배근이 적을수록 측압이 높으므로 답은 일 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콘크리트 타설 시 거푸집 측압이 커지는 조건 열세 가지는 눈에 익혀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외기의 온도가 낮을수록, 두 번째로는 외기의 습도가 높을수록, 세 번째로는 진동기 사용, 네 번째로는 슬럼프치가 높을수록, 다섯 번째로는 철근 배근이 적을수록, 여섯 번째로는 거푸집 부재 단면이 클수록, 일곱 번째로는 거푸집 수밀성이 클수록, 여덟 번째로는 거푸집 표면이 평활할수록, 아홉 번째로는 시공 연도가 좋을수록, 열 번째로는 콘크리트 타설 속도가 빠를수록, 열한 번째로는 콘크리트 타설 높이가 높을수록, 열두 번째는 콘크리트 다짐이 과할수록, 열세 번째로는 콘크리트 비중이 클수록 거푸집 측압이 커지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 십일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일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교량 건설 공법을 각각 설명하시오. 먼저 피지엠 공법은 미리 만들어진 거더를 하나씩 얹어서 시공하는 공법이 되겠고, 이번에 피에스엠 공법은 미리 만들어진 박스 거더 분할을 하나씩 얹어서 시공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십이 번 문제는 십오 년 이 회, 십칠 년 일 회, 십팔 년 사 회, 이십일 년 일 회, 이십삼 년 이 회 총 십 년간 다섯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매우 높은 문제입니다. 다음 현상을 각각 설명하시오.
먼저 heaving 현상이란 연약한 점토 지반에서 굴착 배면의 토사 중량이 굴착 저면 이하의 지반 지지력보다 클 때 굴착 저면이 부풀어 오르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boiling 현상을 사질토 지반에서 굴착 저면과 굴착 배면의 수위차로 인한 침수토압의 모래와 같이 솟아오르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piping 현상도 실기시험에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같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Piping 현상이란 수위차가 있는 지반 중에 파이프 형태의 수맥이 생겨 사질층에 물이 배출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 십삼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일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고소작업대를 이동하는 경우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작업대를 가장 낮게 내릴 것, 두 번째로는 작업자를 태우고 이동하지 말 것, 다만 이동 중 전도 등의 위험 예방을 위하여 유도하는 사람을 배치하고 짧은 구간을 이동하는 경우에는 작업대를 가장 낮게 내린 상태에서 작업자를 태우고 이동할 수 있다. 세 번째로는 이동 통로의 요철 상태 또는 장애, 장애물의 유무 등을 확인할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문제는 법규 문제이기 때문에 이번에 해당 뒷부분 내용을 누락하면 영 점 처리되니 주의해 주시길 바라고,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고소작업대 작작 이동해라, 작작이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문제. 십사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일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재해 통계 업무 처리 규정상 근로자 수가 이백 명인 사업장에서 작년 재해 발생으로 인한 사망재해 한 건, 오십 일에 휴업일수 두 명, 이십 일에 휴업일수 한 명 발생했을 때 강도율을 구하시오. 단, 근무일수는 연간 삼백오 일이다. 먼저 강도율의 공식은 이렇고 총 요양 근로손실일수를 먼저 구해줍니다. 지문에서 사망재해 한 건으로 주어졌으므로 해당 표에서 사망은 근로손실일수 칠천오백 일이기 때문에 칠천오백 일을 대입해주고, 그리고 휴업일수는 휴업일수 곱하기 삼백육십오 분의 연간 근무일수로 요양 근로손실일수를 구할 수 있으므로 오십 일에 휴업일수 두 명, 이십 일에 휴업일수 한 명이니 오십 곱하기 이 더하기 이십 곱하기 삼백육십오 곱하기 연간 근무일수 삼백오를 대입해줍니다. 다음으로 연 근로시간수는 근로자수 이백 명에 이렇게 지문의 조건이 따로 주어지지 않으면 근로자는 일일 여덟 시간 근무하는 것으로 보고 연간 삼백오 일 근무하므로 이백 곱하기 팔 곱하기 삼백오를 해주면 강도율은 십오 점 오칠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일 년 일 회 건설안전기사 실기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